이십삼 년 삼월 십일 금요일 전북 아파트 실거래가 현황을 분석합니다. 보시는 화면의 배경이 되는 차트는 거래량이 많은 순으로 정렬한 시군구별 트리맵 차트입니다. 오늘 전북 아파트에 수집된 총 거래 건수는 마흔다섯 건입니다. 신고가 일곱 건, 십오 점 오육 퍼센트, 상승가 열여덟 건, 사십 점 영영 퍼센트, 하락가 열여덟 건, 사십 점 영영 퍼센트, 첫 거래 두 건, 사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 본 영상은 국토부아파트실거래가 신고자료를 일일 단위로 수집하여 아파트의 일일 거래량, 평형별 거래 현황, 시군구별 거래 현황을 칠 일 전과 비교하여 분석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아파트 시장의 흐름을 가격과 거래량을 통해 시계열 그래프로 살펴보고 아파트 시장의 현상태를 파악합니다. 오늘 수집된 실거래 신고 중 최고가 아파트, 상승률 최고, 하락률 최고 아파트도 소개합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 건수 마흔다섯 건 중 이천이십삼 년 거래량은 마흔다섯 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최근 월 아파트 거래량은 스물아홉 건입니다. 수집된 거래량 중 최근 월 아파트의 거래량 세부 현황을 보시면 신고가 네 건 십삼 점 팔 퍼센트, 상승 열세 건 사십사 점 팔 퍼센트, 보합건, 하락 열두 건 사십일 점 사 퍼센트, 첫 거래는 없습니다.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은 다섯 건으로 오늘은 상승 건수가 하락 건수보다 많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올해의 누적 거래량은 이천백구십육 건이 되었습니다. 세부 현황은 누적 신고가 팔십팔 건 사 점 영 퍼센트, 누적 상승 팔백칠 건 삼십육 점 칠 퍼센트, 누적 하락 천백칠십이 건 오십삼 점 사 퍼센트, 전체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은 이백칠십칠 건 마이너스 십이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화면의 오른쪽 하단 막대 그래프는 칠 일 전 삼월 삼일과 비교하여 거래량의 상승, 하락 흐름을 파악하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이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마이너스 십삼 점 일삼 퍼센트에서 현재 마이너스 십이 점 육일 퍼센트로 영 점 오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평형을 기준으로 수집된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평형대 아파트는 삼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스물네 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신고가 네 건, 십육 점 칠 퍼센트, 상승 열한 건, 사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 여덟 건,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첫 거래 한 건, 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는 일곱 건, 이십구 점 일칠 퍼센트로 오늘 삼십 평대 아파트는 상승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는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누적 거래량이 구백이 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백사십팔 건 마이너스 십육 점 사 퍼센트가 되었으며 칠 일 전 삼월 삼일과 비교해보면 십구 점 영오 퍼센트에서 현재 마이너스 십육 점 사일 퍼센트로 비율이 이 점 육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칠 일 전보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삼십 평대 아파트의 평균가는 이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칠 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이억 오천육백만 원보다 마이너스 영억 영천일백만 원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삼십 평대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이억 삼천오백만 원보다 팔 점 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화면 하단의 막대 차트는 삼십 평대 아파트의 칠 일 전 삼월 삼일부터 오늘까지 누적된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이 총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의 일별 현황입니다.
비율이 증가, 감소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시군구를 기준으로 수집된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전주시 완산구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열두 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신고가 세 건, 이십오 점 영 퍼센트, 상승 두 건, 십육 점 칠 퍼센트, 하락 일곱 건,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는 두 건, 마이너스 십육 점 육칠 퍼센트로 오늘 전주시 완산구에서는 하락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전주시 완산구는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아파트 누적 거래량이 사백팔십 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육십사 건 마이너스 십삼 점 삼 퍼센트가 되었으며 칠 일 전 삼월 삼일과 비교해보면 십오 점 사사 퍼센트에서 현재 마이너스 십삼 점 삼삼 퍼센트로 비율이 이 점 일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칠 일 전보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의 평균가는 삼억 영천영백만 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이억 일천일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칠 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이억 영천칠백만 원보다 영억 영천사백만 원 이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전주시 완산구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일억 구천일백만 원보다 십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시군구 현황표의 우측을 보시면 칠 일 전 삼월 삼일과 비교하여 거래량과 평균 가격의 종합 흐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증가하면 상승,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평균가보다 낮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상승하는 것으로 갭상승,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하락하면 하락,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면 평균가보다 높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하락하는 것으로 갭하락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거래량과 칠 일 전 삼월 삼일의 거래량을 비교하여 거래량 증가율, 거래량의 상대적 크기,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의 증감률을 바탕으로 복합순위를 산정하였습니다. 거래량 증가율이 높으면서 상승 건수의 증가율이 높은 지역은 전주시 완산구입니다. 세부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전북 아파트의 거래일을 기준으로 아파트의 월별 흐름을 시계열 그래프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월 평균가는 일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어제 아파트 월 평균가인 일억 칠천사백만 원과 비교하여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월 평균가를 전달과 비교하면 전달 평균가인 일억 구천일백만 원보다 이번 달 아파트 평균가는 마이너스 십 점 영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전월 평균가 일억 구천일백만 원은 전일의 전월 평균가 일억 구천일백만 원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 비율은 마이너스 십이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전일 비율인 마이너스 십삼 점 이삼 퍼센트보다 플러스 영 점 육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올해 누적 아파트 평균가는 일억 팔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거래일을 기준으로 거래량의 시계열 흐름을 살펴보면 전북 아파트의 오늘까지 누적된 삼월 거래량은 이백육십구 건으로 어제 기준 백칠십팔 건보다 구십일 건 증가하였습니다. 이월달 아파트 거래량은 천백팔십팔 건으로 어제 기준 천백육십칠 건보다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이번 달 거래량을 지난달 거래량 천백팔십팔 건과 비교하면 현재 거래량은 전월 거래량의 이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전북 아파트 평균 매매가와 거래량 시계열 그래프를 함께 비교해보면 과거의 흐름과 현재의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가 시계열 차트의 막대 그래프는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가 전체 거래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의 연도별 누적 증가 현황을 뜻합니다. 상승기에서 하락기로 전환될 때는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하락거래 비율이 높아지게 되고, 하락기에서 상승기로 전환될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거래 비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화면 하단 거래량 시계열 차트의 녹색 원형 부분은 과거 하락기에서 상승기로 전환 시점입니다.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하락 비율이 점점 감소하다 상승으로 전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래량 차트의 녹색선은 연도별 거래량의 월평균 거래량을 뜻합니다. 하락기에서 상승기로 전환 시 다음 해의 거래량이 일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승기에 신고가 거래량이 많아지게 되면 가격 상승에 큰 힘이 실리게 되고, 상승기에서 하락기로 전환 시 신고가 거래량이 줄어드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아파트 실거래가 신고 기한인 삼십 일 이내로 인해 실제 거래일의 신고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수집일을 기준으로 분석한 차트입니다. 일일 단위 아파트 가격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누적 평균가와 누적 평균가의 삼십 일 이동평균선을 칠 일 전과 비교하였습니다. 막대 차트는 연도별 전체 상승 마이너스 하락 건수의 비율을 표시합니다. 막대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적 평균 가격은 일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칠 일 전 일억 팔천육백만 원보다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 누적 삼십 일 이동평균선의 가격은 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칠 일 전 일억 팔천삼백만 원보다 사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세 번째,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비율은 십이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칠 일 전 마이너스 십삼 점 일삼 퍼센트보다 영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수집일을 기준으로 거래량 증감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분기 시계열 차트입니다. 화면의 왼쪽은 아파트 일별 거래량을 신고가, 상승, 보합, 하락, 첫 거래로 구분한 막대 차트입니다. 오른쪽은 거래량의 증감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혼합 그래프입니다. 오늘 칠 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값은 마흔여섯 건으로 칠 일 전 마흔여섯 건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칠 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값은 스물일곱 건으로 칠 일 전 스물일곱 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칠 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값은 서른세 건으로 칠 일 전 서른세 건보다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칠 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일 점 오 퍼센트과 칠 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이 점 사 퍼센트를 비교하면 칠 일 전 대비 하락거래량의 증가폭이 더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의 값은 마흔여섯 건으로 칠 일 전 마흔일곱 건보다 마이너스 삼 점 영 퍼센트 감소하고 있습니다. 최고가 아파트는 거래가격을 전용면적 기준으로 구분 시 이십삼 년 삼월 이일 신고가 거래로 매매된 전주시 완산구 태평동 전주태평 스크뷰 전용면적 백팔십구 점 칠구 칠 층 십오 년차 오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금액은 팔 점 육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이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칠억 영천영백만 원보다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 거래 중 전용면적을 기준으로 직전 거래가격 대비 상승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는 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 상승 거래로 매매된 군산시 대야면 지경리 명성파크맨션 가동 전용면적 칠십육 점 육팔 삼 층 삼십사 년 차 삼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영 점 사칠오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영억 이천백만 원보다 백삼십칠 점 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아파트 거래 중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직전 거래 가격 대비 하락률이 가장 높은 아파트는 이십삼 년 삼월 사일 하락. 거래로 매매된 김제시 신풍동 부영 삼 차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삼 오 층 이십사 년 차 이십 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영 점 팔삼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일억 천이백만 원보다 마이너스 이십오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삼십. 초중, 평형 아파트의 거래량과 평균 가격을 전년도 현황과 비교하고 올해 거래량이 많은 순서로 아파트 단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현황과 삼월 삼일 누적된 올해의 과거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된 아파트의 상승, 하락 흐름도 정리하였습니다. 상위 주요 아파트 단지는 완주군 봉동읍 둔산리 전주렉시안 팔십사 전용, 전주시 덕진구 중동 호반베르디움 팔십사 전용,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 이가 전주효자 스크리더스뷰 팔십사 전용, 전주시 덕진구 만성동 전주 만성시티 프라디움 팔십사 전용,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이가 에코시티자이 팔십사 전용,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이가 에코시티 케이씨씨 스위첸 팔십사 전용, 전주시 덕진구 만성동 골드클래스 팔십사입니다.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